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덥죠? 오늘은 좀 간단한 가지 냉국을 좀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가지를 좀 삶으려면 이렇게 물을 어, 종이컵으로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부어서 먼저 불을 켜주세요. 가지를 통째로 삶으려면 찌, 찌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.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오래 해도록 불을 켜지 않도록 이 가지가 가늘면 한 네 등분, 이렇게 굵으면 한 여섯 등분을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세요. 그러면 쉬, 에, 빨리 쪄지겠죠? 물이 끓기 시작하면 올려주세요. 끓기, 끓기 시작해서 넣은 지가 한 육 분 이십 초 정도 됐습니다. 연할 때는 한 오 분 정도만 해주시고요. 이렇게 조금 세다 싶으면 한 육 분 정도만 이렇게 삶아주면 아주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찢어야 되는데 이 열기 좀 한 김 나가도록 이렇게 담아주세요. 자, 가지 열이 식는 동안 이제 양념할 걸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. 여기에는 청양고추 하나, 홍고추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. 혹시 매운 거를 이제 싫어하신 분들은 피망을 이렇게 이용해도 좋습니다. 골파도 좋고 골파가 없다면 이렇게 대파지만 가는 거 한 뿌리 정도면 되겠고, 마늘이 또 너무 많이 들어가도 냄새가 나니까 한 작은 걸로 한 여섯 개 내지 다섯 개 정도 어, 다져주세요. 가지냉국에 지저분할 수 있어서 이 씨를 좀 제거하겠습니다. 자, 파도 고추처럼 쫑쫑 다져주면 됩니다.
자, 양념 준비하는 동안 가지가 다 식었어요. 이렇게 편하게 쭉쭉 찢어주세요. 가지 냉국 할 때는 이 가지를 굳이 꾹 짤 것 없어요. 냉국이니까 조금 짧게 썰어주세요. 너무 길면 또 너실너실해서 뜰 때 막 걸리적거리니까 이렇게 짧은 게 좋겠죠. 넣고 이 가지 냉국에는 집간장을 좀 이용해줘야 좀 맛이 살아난답니다. 그러면 이 가지 두 개에 지-, 집간장을 네 수저와 집간장을 또 너무 많이 하면 진하니까 고운 소금 있죠? 이거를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주세요. 이게 얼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간이 약간 있는 것도 좋습니다. 좀 깨소금 한 수저, 간이 잘 배도록 이렇게 살살살 묻혀주세요. 자, 이게 생수를 또 너무 많이 부으면 국물이 펄렁펄렁해서 나중에 버릴 수가 있어요. 종이컵으로 한 두 컵 정도만 이렇게 부어주면 잘박잘박하죠. 여기에 또 이런 냉동실에 각얼음 있죠. 요게 좀 크면 한 열 쪽, 작으면 뭐 한 열다섯 개나 스무 쪽 넣어도 바로 드실 때, 어, 식탁에 올려면, 올려놓게 되면 너무 시원하고 좋겠죠. 그래서 이 가지냉국은 오래 두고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즉석에서 한두 개만 해가지고 바로 잡수는 게 시원하고 좋으니까 이렇게 조금만 하세요. 자, 간이 좀 센 듯 하지만 이렇게 얼음 조각이 많이 들어가면 많이 이렇게 중화가 됩니다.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가지 한두 개만 간단하게 해서 한번 냉국 해서 드셔보세요.